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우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일반 모드로 플레이하려는데 아, 팀 소개를 못했네요. 골키퍼를 새로 샀습니다. 그래서 음, 노, 어, 비율이 맞춰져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응원해주세요. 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아가 버리고 이렇게 패스. 그럼 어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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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으, 죽어라. 이거 좀 잘하는데요? 오, 비디치 나이스 캐치. 아, 저, 아, 제가 수비수도 바꿨어요. 아, 비디치로 바꿨는데 좀 잘하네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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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염석. 제발 막아! 네? 오프사이드! 씨, 웃어? 넌 죽었다. 후, 일, 자. 와, 와이. 아, 아이고, 나 아까워였네. 왜 저리? 왜 웃고 난리야? 넌 죽었다. 죽어, 씨. 응, 우리 공. 이자다. 씨, 웃어? 이렇게 차로 가운데로 몰아, 몰아주고. 아니, 오씨, 몸빵? 니도 죽었어, 씨. 오케이. 으, 아! 어, 좀 잘 뺐네요. 그러면 저도? 어, 오, 비디치. 아, 제발. What the heck. 좀 잘하네요. 저는 얘를 갖추면서 상대할 겁니다. 와, 씨, 풀세 너무하다. 좀 빌런이네요, 상대방이. 충격 각입니다. 씨. 아직 경기도 안 끝났는데 이거 끝나고? 아, 예의가 없으시네요.
오씨, 몸빵? 오반데? 오씨, 아니, 글리치가 진다고? 얘 지키셈. 얘 좀 지켜라, 진짜. 뭐하는 짓거리냐, 진짜. 진짜 제대로 합니다. 좀 패스질을 하네요. 아, 슈팅질은 안 하네. 오씨! 뭐야? 와, 어떻게 넣냐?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탈리아로 그 팀을 짠 것 같은데요. 아씨, 성격이 안 좋은데 피플 자리? 용서가 안 돼. 아씨! 오바잖아. 오케이! 찬스 시전! 자, 이렇게 뒤로 주고, 어, 앞으로 주고, 음, 이렇게 달려주고, 자, 이렇게 푸요한테 주고, 이렇게 하고, 조합 맞춰지고, 오, 이럴 때 얘를 지킨다? 근데 여기 뭐냐? 아이씨! 이어이나, 음, 차야, 음, 차야. 패스 끊기! 아. 음, 난 유튜브인데 나한테 다 걸렸어, 씨. 오씨. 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나이스! 아. 나야. 어이씨, 좀 공격 좀 하자. 아, 망했네. 차요, you're the winner. 아빠 시끄러워? 아, 중요한 거 안 하고. 나도 패스하지. 나도 나도 패스하지, 하지. 오씨, 시간 거의 끝내네. 음. 아깝다. 어, 왜?
어, 나 지금. 왜? 어! 오, 디오고 좋다. 알아이피. 우와! 역시 컵에 믿고 있었다고. 오케이. 그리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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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속 붙이고. 오우씨, 왜 이렇게 빨라, 사비치. 오케이. 아, 히바드 줘야 하는데, 히바드 겁나 빨라서. 어, 속도주의인데? 아, 히바우드. 제발, 성공! 나이스! 성공. 오, 오, 오. 아, 아. 여기, 오케이! 받아내고, 여기, 이렇게 하고, 굴리트하고, 어? 키보드 주장, 아, 아, 바로 왜, 오우, 씨, 뭐야, 어, 오. 아, 이건 프리킥 인정. 옐로 카드 줘야 돼. 오버잖아, 이거 걸리면. 좀 더 앞으로 가. 으씨, 뭐야, 감춰있는데. 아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앞으로 회전, 앞으로 회전, 앞으로 회전이죠. 아니, 아니, 왜 갑자기 조중이 안 돼? 오바자뇨. 저 팀도 안 때리는데. 자자자. 오늘의 오늘, 오늘은 수비 각이다. 뭐야, 저거 굴리트. 겁나 멋있네. 달리기가 빨리, 오, 계속 패스가 고맙. 오씨, 뭐야, 저거. 공과 함께 탱크 관리? 저 불상당했을 수도? 게임에서 다행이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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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걸어버리고, 이렇게 막아버리고. 와씨, 배트골 겁나 많이 보네. 한번 참교육 시전에 시전에 시전에. 열심히 보네요. 이렇게 해버리고 가요 요요 가요. 뭉클 너 뭐해? 뭉클이 뭉클이 뭉클 큐티 뭉클이 뭉클 잡아야 돼 이거 솔직히. 잘 잡네. You are, you are, you are, you are. 조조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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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조이. 아니, 와씨. 아니야, 크루, 와, 쿠르투아 겁나 잘한다. 쿠르투아 살 걸 그랬나? 아, 좀, 쿠르투아 더 심한 말이겠지. 오케이! 얘도 그래서 나한테 패, 우와! 지기네. 지기네! 응, 막아! 공노기, 공노기. 자, 끝납니다. 어, 두 경기에서는 한 골 차이로 졌지만, 이번에는 영 골 차이로 무승부. 자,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컵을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제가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진화 한번 하고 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냐? 뭐냐? 뭐야 이거? 이거는 어, 이런 애들 좀 난다. 어, 솔직히 굴리트는 에바죠? 아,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이강인? 아, 오반데? 아, 여러분, 택강 한번 하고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어, 제가 나중에 뭐 할 게 있거든요. 이거 모아가지고. 나중에 뱉도록 하죠. 아, 왜냐면요. 어, 보여드릴게요, 이유를. 자, 기대하는 게 좋을, 좋을 겁니다. 어, 파리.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진짜 겁나 아깝게 차이가 나거든요. 이거 무조건 까야 하거든요. 레벨 이렇게 코인 이거 살라고 합니다. 팩강 하지 말고 이거 살라고요. 이번에 까야 해요, 이거. 아무튼 봐주셔서 어, 고맙고요. 자, 빠빠 하겠습니다. 어, 한입만 파는 사람들, 아니, 사는 사람들이 많네요. 자, 요 팔리면 <laughs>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끌어서 죄송하지만 그냥 바로 진행. 자, 이렇게 받아냈고요. 자, 이번 콘텐츠는, 아, 이번 콘텐츠, 이번 피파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태율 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박태율.